1레인입니다. 상주 상영초등학교의 송진환 선수. 2레인 칠곡 장곡초등학교 이승원. 경산 평산초등학교의 구민재 선수입니다. 3레인. 4레인입니다. 영천 포은초등학교 황희찬. 구미 인덕초등학교의 임도현 선수는 5레인을 배정받았습니다. 포항 효자초등학교의 김은수 선수입니다. 6레인. 김천중앙초등학교의 마우승 7레인. 경주 황성초등학교의 이승훈 선수 가장자리 8레인에서 뜁니다.
자, 어제 100m 금메달리스트 경산 평산초등학교 구민재 선수가 3레인에 있고요. 은메달리스트 구미 인덕초등학교 임도현 선수가 5레인, 그리고 동메달리스트 포항 효자초등학교 김은수 선수가 6레인에 지금 위치했습니다.
네, 100m 금은동에 올라갔던 선수들이 3레인부터 6레인 사이 이 예선에서 가장 뛰어난 성적으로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200m 남자 초등학교 6학년부 결승전. 총성이 울렸고 출발했습니다. 200m 결승전.
자,
자, 14번 김은수 선수 빠른데요. 자, 그리고 3레인에서 구민재가 밀고 나옵니다.
3레인, 네, 3레인 구민재, 어제 100m 금메달리스트.
그렇습니다. 자, 3레인의 구민재가 압도적으로 치고 나옵니다.
자, 과연 2관왕을 차지할 것인가, 구민재.
100m 금메달에 이어서 200m에서도 결승선을 향해 가장 빠르게 들어오는 경산 평산초등학교 구민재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그리고 은메달은 임도현이죠.
이어서 임도현, 김은수 순서로 들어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된다면 100m에 이어서 200m에서도 금은동이 모두 같은 이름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제 100m 금메달리스트, 그리고 은메달 땄던 임도현, 동메달 땄던 김은수, 200m에서도 똑같은 전개가 돼 있죠.
네,
자, 금메달 2관왕은 경산 평산초등학교 구민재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압도적인 레이스를 보여준 구민재 선수인데요. 2위권과도 200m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격차를 보여주면서 멋진 레이스 펼쳐줬고, 또 어제 100m 2위와 3위 차지했던 임도현, 김은수도 나란히 멋진 레이스를 또 한번 보여줬습니다. 경산 평산초등학교의 구민재 선수. 자, 기록이 나왔군요. 25초 57의 기록으로 경산 평산초등학교 구민재 선수가 100m에 이어서 200m 금메달에 올랐습니다. 구미 인덕초등학교의 임도현 선수 은메달, 포항 효자초등학교의 김은수 선수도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네, 25초 57이면은 아주 좋은 기록입니다.
네,
뭐 맞바람인데 25초 57이면은 아주 잘 뛴 거예요.
그렇죠.
어제 100m 기록지 아닙니다.
네. 자, 100m 금운동이 200m도 똑같이 금운동 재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돌아 나오는 장면인데요.
자, 어제 구민재 선수가 7레인인가 6레인인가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앞에 중앙만 가운데만 보고 있다가 깜짝 쇼를 일으켰는데, 자, 오늘은 월등하게 100m보다도 더 월등하게 뛰어난 기량으로 금메달을 차지해서 2관왕을 현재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